네, 우리 함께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오늘 구월 십이일 토요일 우리 아침 새벽 예배 함께 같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삼백팔십이 장, 찬송가 삼백팔십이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찬송가 삼백팔십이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팔십이 장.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쓸 것 미리 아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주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아멘. 네, 오늘은 저희 시편 백삼십팔 편 말씀, 시편 백삼십팔 편 말씀 함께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삼십팔 편의 말씀 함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삼십팔 편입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아멘. 네, 오늘 저희가 읽은 시편 백삼십팔 편은 다윗의 감사의 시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아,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 초기에는 너, 모든 것이 너무나도 이렇게 불안정한 상태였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결국 다윗은 국내는 물론 이웃 나라들 열방 중에서도 인정을 받는 왕이 되었습니다. 어, 사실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 직전에 그의 직업은 블레셋의 한 도시 국가였던 가드의 왕을 경호하는 보디가드였습니다. 돈을 받고 사람을 보호하는 용병이었습니다. 그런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자 주변에서는 아무도 그를 왕으로 인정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윗을 축복해 주셔서 아주 강한 나라가 되고 나니까 그동안 다윗을 이렇게 우습게 알고 그를 인정하지 않던 나라나 사람들이나 왕들도 드디어 다윗을 왕으로 인정하고 또 나중에는 오히려 그를 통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아, 다윗은 오늘 시편 백삼십팔 편에서 이 모든 일들을 이루어 주신 하나님의 큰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여기서 이 신들, 이렇게 신들이라고 하면 이스라엘 주위에 있는 다른 나라들, 다른 나라들이 섬기는 그 이방 신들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은 굉장히 작은 나라였기 때문에 다른 나라들의 그 종교적인 입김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그럴 때 다윗은 처음부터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모든 것을 시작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그의 통치를 이루어내었습니다. 다윗은 자기의 모든 힘이 백 퍼센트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늘 기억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개 목동에 불과했던 어린 시절부터 사울왕에게 쫓기던 청년 시절, 또 블레셋에서 용병으로 또 보디가드로 활동하던 망명 시절에 이르기까지 이 모든 것들이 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었음을 감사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힘들고 어려웠던 고난의 시간을 다 이렇게 통과한 뒤에 모든 다른 그 이방신들 앞에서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주님이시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영광스러운 그 순간이 찾아온 것입니다. 그를 무시하고 조롱하던 사람들도 결국에는 다 인정하는 시간이 그에게 찾아왔습니다. 우리 이 절에서는 다윗에게 가장 중요했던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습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시간은 백성들을 재판하는 시간도 아니었고 또 장관들을 만나서 정책을 토의하는 시간도 아니었습니다. 다윗에게 가장 중요했던 시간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다윗은 자기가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이스라엘의 왕이시고 자기는 왕이신 하나님의 명령을 집행하는 집행관뿐이라고 그렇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다윗에게 가장 중요한 시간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아직 나라의 군사력이 강하지 못했던 시절, 사람의 머리로 생각하면 이길 수 없는 전쟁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확신을 가지고 간구했을 때 하나님께서 언제나 좋은 결과를 그에게 주셨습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자기의 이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셨습니다. 자신의 마음이 힘을 잃고 약해지기 쉬울 때마다 힘을 주시고 강하게 해주시는 그러한 분이었습니다.
다윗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그 하나님, 삼 절에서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예, 말할 줄도 모르고 들을 줄도 모르는 온갖 우상 신들과는 달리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유일하신 하나님이시기에 홀로 감사와 찬양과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시다. 다윗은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 다윗이 하나님께 전심으로 감사하는 이유가, 또 다른 이유가 육 절과 칠 절에 등장합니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하나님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신다. 이 표현이 참 좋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전지전능하신 분이면서 동시에 가장 낮은 자까지 보살피시고 또 안아주시는 분이십니다. 초월적인 분이시면서 동시에 우리의 마음속에 내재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멀리서도 교만한 자들을 분별하시고 그들을 심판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높은 곳에 계시면서도 낮고 천한 우리들을 다 굽어 살피실 뿐만이 아니라 환난 중에 있는 우리 상황에 개입하셔서 강한 팔로 우리를 결국에 살려내시는 분이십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가 환난 중에 있을지라도 우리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우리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으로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오른손은 능력이 많기 때문에 절대로 우리의 손을 놓치거나 포기하는 일이 없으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그 영광이 하나님께 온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하는 이유입니다. 오늘 시편을 지은 다윗은 사실 부족한 것이 참, 참 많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세상적으로 볼 때는 가지지 못하고 또 배우지 못한 사람이었으며 아버지 이새에게도 인정받지 못하던 그런 철부지 막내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인생을 이렇게 완전하게 만들어 가시고 또한 채워주심을 그렇게 경험했습니다. 아, 그는 자신의 인생의 그 모든 길들을 이렇게 되돌아보면서 하나님이 나를 완전하게 만들어 가셨다는 것을 간증합니다. 마지막 우리 팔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여기서 이 보상해 주신다, 보상해 주시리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가마르라고, 가마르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은 완전하게 만들다라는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점도 많고 또 문제투성이었던 내 인생을 완전하게 이렇게 빚어가고 또 만들어 가셨다라는 고백을 다윗이 지금 자신의 입술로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역시 감당하기 힘든 어려움과 고난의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다 거두어 주실 것입니다. 또한 우리를 완전하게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은혜의 역사를 펼치시고 또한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분입니다. 우리의 영혼을 강건하게 하시고 비천한 우리를 높이시는 분이십니다. 이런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러한 믿음을 통하여서 다윗처럼 이런 위대한 신앙의 사람으로 살아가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다윗과 같이 저희들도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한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윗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지나간 날들도 돌아보면 이렇게 비천한 우리들에게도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여 주셨고, 우리가 간구할 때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고, 또 무엇보다도, 무엇보다도 우리의 영혼을 강건하게 지켜주신 은혜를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우리가 아무리 이렇게 낮은 자리에 있다고 할지라도 또 우리의 삶에 뭐 부유함이 있거나 없거나 상관없이 언제나 우리를 변함없이 우리를 맞아주시고 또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찾아와 주신 그 주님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지금 모두가 참 어려운 시간들 보내고 있습니다. 이러할 때일수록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잘 세워서 오히려 이 시간들을 또 감사와 찬송으로 선포하는 그러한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 늘 감사하고 또 찬양하는 그런 귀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